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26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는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네, 주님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주신 말씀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 새벽기도의 네 번째 날입니다. 보통 이제 특새를 진행하다 보면 가장 힘든 날이 언제냐, 바로 이 목요일입니다. 한 주간에 이제 중간쯤에 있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좀 피곤한, 육체적으로 되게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되게 힘든 상황이 있는데 또 이때 새벽 기도를 하면 되게 힘들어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날씨도 참 많이 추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다음 주 이렇게 말씀 상영회를 함께 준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참 닮은 점이 많은 나라입니다. 성경 속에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같이 남과 북이 분열되어 있었고 외세 침입도 많이 받았던 나라죠. 또 실제로 나라를 잃어버리고 이제 식민 지배도 오랫동안 받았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와 좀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이런 국난이 닥쳤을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닥쳤을 때 어떻게 극복했느냐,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정을 돌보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시기가 한계가 찾아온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큰 죄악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에 물들고 돈과 권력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는 등한시하고, 무엇보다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 지내는 이 성전에 장사치들로 가득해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는 형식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너무나 큰 죄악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눈물을 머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게 되고, 주전 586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나라가 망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나라인데 어떻게 망할 수 있느냐. 무엇보다 그들이 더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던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상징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수 있는가? 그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가 끌려가면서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은 아닌가? 또 바벨론의 마르둑이라는 신을 섬기고 있는데 이 마르둑 신보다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은 연약한 신이 아닌가라는 그런 신앙적인 의문들을 계속해서 가졌던 것이죠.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답을 찾았습니다. 결국 그 답을 얻게 되었죠. 하나님이 모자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그들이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은 오직 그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을 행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던 그들의 죄악 때문임을 그들은 철저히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으로 회복하자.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려주시겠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해 주셨으니 믿음으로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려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속하게도 이스라엘이 바라는 회복의 꿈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년, 2년, 10년, 20년, 그렇게 70년이라는 시간 동안 꽤 오랜 기간이 걸리게 되었던 것이죠. 사실 초강대국이었던 그 당시에 바벨론의 이 품 안에서 해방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상황이 급변하게 되었죠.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이 바벨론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페르시아라는 나라, 그리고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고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새롭게 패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전 538년 이 첫 번째 포로귀환을 이끌었던 사람이 스룹바벨이라는 이제 왕족이었습니다. 총독을 세워서 다시 돌아오게 했는데 그 당시에 약 4만 9천 명, 그러니까 약 한 5만 명 정도가 첫 번째 포로귀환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126편이 바로 이와 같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 사람들의 환희와 기쁨들을 표현하고 있는 대표적인 시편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나 감격에 겨웠으면, 여러분 이 1절 2절을 먼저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러분, 본문의 해방의 이 부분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꿈꾸는 것 같았도다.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으면 마치 꿈꾸는 것 같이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볼을 꼬집어 보고 아, 이게 현실인데, 이 현실인데도 도저히 믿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술에 기쁨과 환희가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으면 다른 나라 주변의 이방 민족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대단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차서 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웃음과 찬양이 흘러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돌아와서 이렇게 기쁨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일까요? 그들의 삶과 신앙의 중심이 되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야지 그들의 삶도 다시 회복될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심으로 수많은 좀 이방인들의 그런 어떤 방해들도 있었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다시 한 번 더 성전 제사를 엄격하게 지키면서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기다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변하는 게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그 삶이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제사를 회복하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부흥하게 해주실 것이다. 이스라엘 다윗의 왕조와 같은 위대한 부강한 나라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세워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지만 여전히 삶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방 민족들의 침입은 계속되고 있었고 삶은 더욱더 힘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약탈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것도 어려웠고 그 땅 자체가 황폐하고 척박해 있었기 때문에 씨를 뿌리는 것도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척박한 삶의 모습, 그 거칠은 삶의 모습을 오늘 본문 5절 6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러분, 씨를 뿌리는데 여러분 울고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씨를 뿌리는데 울고 있어요. 농사를 짓는데 울고 있다라는 거죠. 보통 여러분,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농부는 어떻습니까? 가을에 수확을 기약하면서 기쁘죠. 기대하고 설렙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야, 내가 이렇게 뿌려놓으면 나중에 추수할 때 얼마나 많은 열매들이 맺힐까? 그런 기대감으로 뿌리죠. 기쁨과 환희, 노래를 부르면서 씨를 뿌려야 되는 것이 맞죠. 그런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그 화분 같은 거 한번 키워보셨죠? 이 텃밭 같은 거 좀 해보셨죠? 여러분, 이거 심을 때마다 물을 줄 때마다 어떻습니까? 이야, 오늘 요만큼 다 자랐네. 또 내일은 요만큼 자라겠지. 내일은 꽃이 피겠지. 열매 맺겠지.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울며 씨를 뿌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그 당시 팔레스타인이 그만큼 살기 힘든 시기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높은 과세와 또 이민족들의 계속되는 약탈 때문에 상당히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비도 자주 오지 않아서 땅이 메마르고 건조하고 씨를 뿌리는데 불에 이 해에 타서 이렇게 죽어버리는 일들이 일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농부들은 이제 고민을 하는 겁니다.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가지고 있는 이 씨앗들을 가지고 과연 심는 것이 옳을 것인가? 비가 오지 않아서 다 타 죽어버리면 그냥 다 없어버리는 거 아니냐? 그냥 이 씨앗들로 가지고 그냥 당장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가족들과 함께 그냥 밥해 먹고 식량으로 삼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그런데 씨를 뿌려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미래가 그래야 보장이 되니까. 그러니까 당장은 굶주림을 이 씨앗들로 가지고 해결할 수 있지만 씨를 뿌리지 않으면 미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딜레마인 거죠. 뿌려도 이게 장담할 수 없는 상황. 그렇다고 이것을 가지고 그냥 가족들과 먹자니 미래를 보장할 수 없는 상황. 이도 저도 못하니 그래도 미래를 생각해서 나가서 농부들은 씨를 뿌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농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 이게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사람이 하는 일은 다르다. 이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크게 1절부터 4절까지, 5절부터 6절까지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고 5절부터 6절까지가 사람이 하는 일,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에서 다시 돌이켜 주시는 일, 외세 침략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일. 여러분, 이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에서 다시 돌아오게 만들고 환희에 찬 기쁨으로 노래 부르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에스라서 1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때 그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여기 보시면 이 고레스가 칙령을 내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자기에게 주셨대요. 그리고 이 조서를 자기가 하나님께서 내리게 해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방의 나라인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하나님의 목자 삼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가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누가 어떻게 어떤 인간이 이런 이방의 나라 대초대강 초강대국의 나라의 왕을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갈 수 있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에스라서 1장 뒤를 보면 이들이 그냥 돌아가는 것 정도가 아니라 고레스 왕이 어떻게 해주냐면 가서 너희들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모든 재정적인 지원, 건축자 이런 걸 아끼지 않고 다 지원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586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성전의 그릇들을 다 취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약탈해 갔습니다. 그런데 그 보물 창고에 있는 모든 성전의 그릇들 또한 가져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져가서 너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었던 것이 여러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칙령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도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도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우리는 연약한 존재 아닙니까? 유한한 존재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어른들이 들 수 있는 짐을 들게 할 수는 없죠. 남자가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할 수 있는 일들이 제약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가지만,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달린 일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달린 일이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을 때로는 침범하려고 그렇게 한다라는 것이죠. 교만하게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자리에 서려고 하고 우리가 해서는 안 될 하나님의 능력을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조정하듯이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살아가지만, 그리고 기도하며 나아가지만, 마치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자동 판매기처럼 이렇게 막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이런 잘못된 교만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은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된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본문 5절 6절이 바로 그와 같은 것을 얘기하죠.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되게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그냥 무작정 아무 기대 없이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본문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다. 여기 되게 중요한 표현이 있죠. 뭡니까? 반드시라는 표현. 반드시라는 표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열심히 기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것 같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이와 같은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은 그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지켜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눈물로 씨를 뿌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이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시면서 당장 우리의 삶에 마치 척박한 광야와 같은 매일의 삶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눈물의 씨앗을 뿌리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눈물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만큼 우리 하나님께서 다 돌봐주실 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음 주에 말씀 사경회를 합니다. 여러분이 말씀 사경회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기를 원하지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고 영적으로 부흥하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눈물로 기도하는 거죠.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해 주십시오. 그것들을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것.
그 곡식단을 거두고 돌아오는 농부의 기쁨으로 우리가 이 말씀의 잔치에서 하나님 주신 영적인 그 결실들을 맺도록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또 남아있는 이틀의 시간 동안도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간에 있을 말씀 사경회를 통해 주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눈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